안녕하세요. 쏜맘입니다. 지금은 제가 유기물멀칭만으로 감자 심은 자연순환 농법으로 감자를 심은 곳에 와 있거든요. 많이 궁금들을 하세요. 제가 3월 28일 날 여기 감자를 그냥 유기물 멀칭만 덮어서 파종을 했거든요. 이제 저도 굉장히 궁금했었어요. 근데 싹도 참 오랜만에 올라왔어요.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올라와서 지금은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꽃도 지금 꽃이 다 폈어요. 그러니까 일찍 심은 감자는 제가 3월 초에 심은 감자를 오늘 캤거든요. 근데 여긴 3월 28일 날 파종을 했는데 감자 촉이 굉장히 늦게 올라왔어요. 그래서 이제 꽃이 다 펴서 보시면 유기물멀칭만으로 제가 이제 이렇게 심었잖아요. 근데 그 풀멀칭을 굉장히 많이 해줬어요. 더 해주고 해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께로, 이 두께로 이렇게 제가 이제 멀칭을 계속 해주면서 키우는데 참 잘 자라요. 이 생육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 극심한 가뭄에도 정말 이게 초록초록 잘 견디더라고. 물 한 번 준 적이 없어요. 근데도 여기는 굉장히 생생하게 잘 자라고, 그래서 제가 가끔 이렇게 속을 이렇게 봐봐요. 이렇게 뒤져봐. 그러면 촉촉하게 수분기가 있어요. 그 멀칭 두께가 두꺼워서 그런가 봐요. 그러니까 많은 풀들과 새뜨기, 그 다음에 여기 밀을 심어 놓은 거 밀도 베어주고 이제 계속 멀칭을 해줬었거든요. 그래서인지 참 잘 자라고 있어요. 근데 아직 캘 때는 조금 이른 것 같아요. 꽃도 제가 이제 제거를 해주긴 했는데 또 와서 보니까 이 꽃이 만발을 해서 <laughs> 꽃을 또 따줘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아마 오늘 6월, 그러니까 중순쯤 20일쯤 돼야지만, 한 그때쯤 돼야지 이제 이게 감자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굉장히 궁금해요. 저도 이 속에서 감자 알이 과연 찼을까 굉장히 궁금하거든요. 근데 조금만 기다렸다가 6월 20일쯤에 제가 이제 감자 수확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여기는 개안감자, 수미감자를 제가 이제 구매해서 심었어요. 맛있다 그래서 <laughs> 팍신팍신하다 그래서 이제 심어봤는데, 이 보시면 유기물멀칭만으로 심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멀칭 두께가 두꺼워요. 그래서 계속 이제 그 복토 해줄 때 복토 흙 대신에 제가 이제 풀로 멀칭을 해줬어요. 그래서 멀칭을 해주면서 키우는데 이제 어떤 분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어떻게 됐냐고. 그래서 저도 이제 며칠 만에 한번 들여다보러 <laughs> 왔거든요. 근데 하루가 다르게 정말 잘 크고 있어요. 이제 저희가 멀칭하려고 그 고랑에 이렇게 밀을 심어놨는데 이거 베어서 멀칭을 해주고요. 이렇게 그래서인지 풀 관리도 좀 쉬운 것 같아요. 풀도 많지 않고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뭄에 참 이렇게 잘 이기는 것 같아요. 두껍게 멀칭을 해주니까 안에 습도를 유지를 해서 제가 따로 추비한다거나 그럴 필요 없이 건강하게 참 잘 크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밀도 이삭이 들었어요. <laughs> 조금이긴 하지만 그래도 요거 주말에님께서 여기 거꾸로 심어서 멀칭하라고 밀을 보내주셔서 제가 이렇게 베어서 얹어주고 베어서 얹어주고 했거든요. 그래서인지 따로 추비할 필요도 없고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올해는 유난히 가뭄이 심해서 감자들이 혹독하게 시련을 겪었거든요. 그런데 얘들은 전혀 그런 기색 없이 쌩쌩하잖아요. 이파리 하나 손상 없이 쌩쌩하게 참 잘 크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수확이 참 기대가 돼요. 아무리 잘 커도 수확물이 없으면 꽝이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이게 감자 캘 때가 굉장히 이제 궁금하기도 하고, 아내가 그렇다고 이제 캐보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 중인데, 하여튼 궁금합니다. 수확량이 좋았으면 좋겠어요. 그럼 내년에는 전부 다 이제 이렇게 제가 홍감자를 유기물멀칭만으로 심은 골하고 그냥 비닐 멀칭한 곳이랑 아무 멀칭도 안 하고 한 곳이랑 비교를 했거든요. 그래도 오늘 홍감자를 캤는데 유기물 멀칭해 가서 키운 곳에 감자가 진짜 주먹만 해요. 주먹만하게 엄청 잘 자란 거예요. 그래서 유기물멀칭만으로 이렇게 감자를 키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멀칭만으로 키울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요. 오늘 제가 이제 유기물 그 홍감자를 캐고 바로 이제 그 토종 성주콩을 심었는데, 그 성주콩 심고 나서 이 감자 뽑은 걸로 그냥 멀칭을 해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<laughs> 안 그래도 직파를 하면서 걱정을 했거든요. 새들이 달려들면 어떡하나. 그런데 이제 이 감자 <coughs> 잔사물로 멀칭을 해주고 그 성주콩을 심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자연순환농법으로 제가 그 감자를 두고를 심었잖아요. 근데 이제 발화가 안 된 것도 뜨면 한두 곳이 있어요. 그렇지 않고는 전부 다 발화도 잘 됐고 성장도 굉장히 좋아요. 정말 올해 심은 감자 중에서 제일 초록초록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병충해도 없고요. 근데 문제는 이제 옆에 생강을 <laughs> 심어놨는데 <laughs> 생강이 <laughs> 올라오긴 올라와요. 한두 개. <laughs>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? <laughs> 토종 생강인데 이렇게 하나 두 개 올라오긴 하는데 다 올라오진 않았어요. 아직. 참 답답합니다. 내 생각은 다들 그랬어요. 파버릴까 하면 올라온다고 하시더라고요. 여기도 보면 토종 생강인데 거의 안 올라왔는데 저쪽에 하나 <laughs> 올라오긴 올라오니까 이제 기다려보는 중이거든요. 참 답답합니다. 생강이 너무 애를 먹여요. 너무 가무니까 애들이 못 올라오나 봐요. 요번에는 하나도 안 올라왔어. 참 깝깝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유기물멀칭만으로 이렇게 감자, 생강을 심어봤고요. 저쪽에는 이제 뭐 감자도 있고 깨도 심어놨는데, 그 다음에 땅콩도 심어놓긴 했는데, 멀칭한다는 게 그게 보통 힘든 일은 아니에요. 날도 덥고. 일단은 제가 감자 수확하게 되면 다시 한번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유기물멀칭만으로 심은 감자 오늘의 상태를 보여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쏜맘이었습니다.